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하지혜의 국어산책. 자, 그러면 고대가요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고대가요는 집단적 서사시에서 개인적인 서정, 시로 나아가요. 집단적인 서사시라는 것은, 자, 집단적, 다 같이 부르는 거예요. 다 같이 부르면서 약간 주술성이 있는 노래들이 많아요. 다 같이, 다 같이 집단적으로 부르는 거. 말 그대로예요. 개인적인 서정시라는 것은 개인적인 내 내면의 서정을 노래하는 것이 개인적 서정시예요. 그래서 우리가 집단적 서사시로 유명한 작품 들어봤어요 혹시? 구지가란 작품이 있죠? 구지가. 구지가의 이 구자가 거북이라는 뜻이에요. 거북. 그래서 여기서는 거북이가 신이야. 우리 동물을 신으로 생각하는 거 종교 뭐 있죠? 토, 테, 미, 즘. 그렇죠. 토테미즘. 여기에 사실 토테미즘적인 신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거북이한테 막 소원을 비는 거야. 다 같이 집단이 다 모여서 다 같이 흙을 파면서 흙을 두드리면서 막대를 두들기면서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내놓지 않으면 구워서 먹을 거야. 오, 그리고 막 위협해요. 어머, 거북이한테 위협하네? 신인데? 근데 그렇게 위협을 통해서 뭔가 강력하게 <laughs> 강력하게 내가 원하는 바를 막 이루어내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예는 좋은 예는 아니겠지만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이제 선생님이 가서 내가 가서 야, 5만 원만 빌려줄래? 이러면 안 빌려줘. 그지? 뭐야? 이럴 거 아니야. 근데 선생님이 가서 칼 들고 가. 야, 너 5만 원 내놔. 안 내놓으면 너 진짜 다친다. 왜 이렇게 하면 네 이러고 줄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위협을 하니까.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너 내놓지 않으면 너 그냥 구워서 먹을 거야. 라고 위협을 통해서 뭔가 내가 소망하는 바를 강력하게 이루어내는 주술성이 부여된 노래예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머리를 내어라. 너 머리 내놓지 않으면 구워서 먹을 거야. 아, 얘가 원하는 건 그럼 뭐예요? 머리죠, 머리.
거북이한테 소원을 빌어. 그러니까 거북이가 여기서는 토테미즘, 신적인 존재거든요. 다시 거북이가 뭐라고요? 신이에요, 신. 신적인 존재. 신적인 존재. 그 신적인 존재한테 소원을 비는 거야. 그러면 거북이는 신적인 존재니까 우리 이거를 문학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초, 월, 적, 존, 재 이렇게 얘기해요. 초월적 존재 이렇게 얘기해요. 자, 이 신적 존재한테 소원을 비는 거야. 거북님 머리를 내어라 이렇게 얘기해. 머리는 뭐야 그러면? 내가 간절히 원하는 거겠죠. 그냥 머리자가 있으니까 뭐겠어. 머리자가 있잖아. 우두머리예요. 우두머리. 우두머리. 그지? 우두머리인데 이걸 배경설화랑 연관을 시켜서 생각을 하면, 배경설화랑 연관을 시켜서 생각하면 여기 이 머리는 수로왕을 뜻해요. 이 수로왕의 강림을 기원하는 노래다라고 볼 수 있죠. 구지가는 다 같이 모여서 땅을 치면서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내놓지 않으면 너 구워 먹을 거야. 그리고 강력하게 뭔가 그 강림을 원하는 주술적인 노래예요. 그러니까 구지가는 자 무엇을 통하여서 거북이를 위협해요. 자, 위협을 통하여서 내 소망을 강력하게 이루어내는 주술성을 가진 그러한 노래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수로왕의 강림을 기원하는 이 우두머리, 수로왕의 강림을 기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누구를 맞이해요? 임금을 맞이하는 거예요. 임금을 맞이하는 거를 영신군가라고 해요. 영, 맞이하는 거야. 환영한다. 영신군가. 영신군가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이 구지가 같은 경우에는 영신군가적인 성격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집단적으로 노래하죠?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뭐 어떤 성격도 지니고 있어요? 집단 무가적인 성격. 집단 무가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고 땅을 막 파면서 노래하잖아. 땅을 두드리면서. 그러니까 막 뭔가 운동을 하면서 노래를 하는 거죠. 그런 건 노동요라고 불러요. 노동요. 노동요적인 성격도 지니고 있죠. 집단 무가, 노동요, 영신군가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주술적인 성격, 주술요라고도 하죠. 네, 이런 것 특성들을 좀 같이 이렇게 좀 알아봐 주시고요. 위협을 통해서 주술적인 성격을 드러낸다. 그래서 요거는 머리. 처음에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내어라 라고 명령을 해요. 내어놓지 않으면 너 구워 먹을 거야 라고 위협하죠. 그걸 통해서 주술성을 이끌어낸다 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 구지가랑 비슷한 작품으로 우리 해가라는 작품이 있어요. 해가. 해가. 구조가 완전 비슷해요. 교재에 보면 <clears throat> 바로 밑에 같이 해가가 있거든요. 요 해가는 똑같이 거북이를 불러요. 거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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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머리를 내놓아라가 아니야. 이번엔 뭘 내놓으라 하면 수로 부인을 내놓아라. 거북아 거북아 수로 부인을 내놓아라. 수로 부인이 엄청 예뻤대요. 정말 아름다운 여인이었대요. 그래서 그 수로 부인을 너무 예뻐가지고 납치를 당한 거야. 동해 그 용왕한테 납치를 당한 거야. 그래서 그 수로 부인 내놔! 이렇게 부르는 노래예요. 거북아 거북아 수로 부인을 내놓아라. 남의 아내 앗은 죄 그 얼마나 큰가. 야 거북이 너 남의 아내를 앗은 죄 너 얼마나 커? 어머, 이건 나쁜 놈이네. 자, 아까 여기서 구지가에서 거북이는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구지가에서 거북이는요, 완전 플러스 존재예요. 초월적 존재잖아. 그치? 신적 존재. 근데 여기 남의 아내 뺏어갔죠? 나쁜 놈이야. 얘는 마이너스야. 수로부인을 내놓아라. 남의 아내 앗은 죄 그 얼마나 큰가. 만약에 내놓지 않으면 너 그물로 잡아서 구워 먹을 거야. 라고 주술적인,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협을 통하여 주술성을 획득하는 그런 노래예요. 위협을 통해서 주술성을 획득하는 그런 노래다. 그래서 집단적인 서사시 계열로 이런 구지가 그리고 해가 이런 작품들이 있어요. 비슷하죠, 구조는. 근데 얘가 좀 더 위협의 이유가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지. 남의 아내 앗은 죄 그 얼마나 커? 라고 요 위협의 구체적 이유가 구지가보다 해가가 좀 더 위협의 구체적 이유가 나온다라는 점 같이 기억해 주세요.